자, 그럼 이제 증명으로 갈 거야. 4번하고 5번이 문제인데 오늘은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 문제를 선택을 한 거예요. 자, 매우 중요한 정리들, 여러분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 내용도 완벽하게 <clears throat> 여기 나오는 <clears throat> 6가지 내용을 완벽하게 외우고 있어야 되고 활용까지 좀 알아둬야 될 것들이에요. 134페이지 펴보세요. <clears throat> 중요하니까 거기다 좀 메모를 하자고. 134페이지 교재 없어? 그럼 메모하세요. 134페이지 펴보시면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자, 최대 최소의 정리가 뭘까요? 여러분이 오늘 집에 가셔서 자기 전에 교과서 뒤져가지고 아니면 자기가 잘 보는 참고서 찾아서 별표하고 달달 외우고 자야 돼. <laughs> 혹시 아직도 못 외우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최대 최소의 정리는 함수가 뭐뭐이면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뭐뭐이면. Fx가 뭐이면. 뭐이면 함수가 어떤 함수면 최대와 최소가 존재한다겠어요? Fx가 연속이기만 하면 fx는 최대와 최소가 존재한다야. 증명은 고등학교 교과 과정을 넘어서기 때문에 교과서에 없어요. 그러나 논리 근거로서는 연속이라는 내용을 확인을 하기만 하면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써먹을 줄 알아야 된다고. 오늘 나올 거예요. 연속이기만 하면을 기억하시면 돼요. 사이값 정리는 뭔가요? 연속함수가, 얘도 연속함수가죠. 그죠? 연속함수가. 여기 몇 가지 더 조건이 있죠. 구간 양극값이 다르기만 하면 구간 A에서 B라고 합시다. 구간 A에서 B. 연속함수는 양쪽 구간이 들어가요. B가 더 큰 거지.
저 앞에다 써야 되는데 칸이 모자라니까 여기다 쓸게. 사이값 정리. FA하고 FB하고 다르기만 하면 뭐가 있어요? 실수는 다른 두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무수히 많은 실수가 존재하죠. 그가 K가 있어서 이 사이값, 얘가 사이값이야. 얘하고 얘 사이값이라고. 사이값이 있어서 어떻게 더 큰지는 몰라. A보다 B가 크긴 하지만 함수는 처음 값이 크고 나중 값이 작을 수도 있잖아요. 그지? A에서 함수가 크고 B에서 작을 수도 있고 A에서 함수 값이 작고 B에서 클 수도 있다는 얘기야. 함수 값은. 함수에 따라서. 그렇지만 사이값은 있다고. 그지? 그럼 그 사이값을 갖게 하는 X좌표 C가 어디에 존재한다? 개구간 AB 사이에 존재한다지, 그지? 존재한다. 개구간 AB 사이에. 외우라고 일부러 어려운 말로 쓸게. 존재한다. exist. 논리학 기호에 존재한다 뒤집어 쓴 거야. C가 존재한단 말이야. 어디 사이에? 개구간 AB 사이에 존재한다. 얘가 사이값 정리죠. 그리고 사이값 정리가 근의 존재성 증명의 도구로 사용된다는 점. 여기까지 오늘 내로 외우고 주무셔야 돼. 다 이해하고. 응? 수능 영역이기도 하지만 논술에서는 특히 이놈도 증명은 안 나와요. 내용만 나와. 직관적으로 여러분 이해가 가능하니까 달달 외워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롤의 정리, 평형값의 정리는 가정이 연속함수라는 얘기만 미분 가능한 함수예요. 아까 동그라미 1하고 동그라미 하다 말았으니까 동그라미 2고 그럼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만 만족하면 사이값이 있어서 이것도 조건이라고 해야 되겠지? K가 있어서 C가 존재한다. 얘가 결론이지. 그래야 좀 여러분들이 외우고 싶죠? 최대 최소는 연속이기만 하면. 롤의 정리하고 평값 정리는 자세히 얘기 안 할게요. 이 얘기하다가 오늘 안 써먹을 거야. 얘는요, 미분 가능한 함수 f에 대해서 조건이 뭐 몇 개인지, 결론이 뭔지, 증명까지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다 아셔야 될 정리야. 고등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있어야 되는 증명, 내용이죠. 외우고 증명까지. 활용.